팬분들 큰일 난 거 하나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엄청나게 큰 카페가 생긴다는 소문이 있더라. 아예 오픈도 못하고 씨부레 갑자기 경쟁 상대가 생긴대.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사실 그 여쭤볼 게 있어서요, 사장님. 동네에 카페가 또 생긴다고 얘기해 주셨다고 해서.
토창인데 허가 들어갔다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사장님? 이거는 나한테 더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와, 근데 여기가 땅이 오천 평 정도 되거든요? 와, 누가 그걸 샀냐? 야, 이 정도면은 카페도 짓고 다른 것도 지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야, 진짜 땅이 어마어마하구나. 여기가 이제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땅 분양해서 집 진다고 소문이 있었는데 카페? 아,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여기 이 동네 금사면 사람이거든요.
아, 네, 팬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지금 보고 있어요.
아, 지금 보고 계세요?
네.
혹시 사장님 여기 땅 주인이신가요?
네.
어.
안녕하세요.
여기에 이제 카페가 생긴다는 소문이 있던데.
카페는 아닐 것 같고요.
네.
식당 타운 같은 거 만들려고.
아, 역시 금사면에 이런 분이 계시네. 대박이야. 어, 일단 카페는 아니라고 하시고 생방송 보고 계시는데? <laughs> 사장님, 제발 카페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요, 드라이브스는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울어야지 이제. <laughs> 어, 아까 엄마가 저한테 뭐라 했는 줄 알아요? 야, 그냥 우리는 어쩔 수 없고 세상은 다 돈 먹고 돈 먹는 거니까 괜찮아. 엄마가 막 이랬거든요. <laughs> 와, 근데 어떻게 땅이 사천팔백 평이 넘냐? 아, 어쩌다 여주님이에요? 아, 맛집 식당 타운 계획 중이시라고? 와, 아, 잠깐만, 나 대박 났네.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 사장님 덕분에 제 일곱 평짜리 카페가 빛이 날 것 같아요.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일곱 평에다가 드라이브스 해야지 이래가지고, 야, 일곱 평에 누가 드라이브스를 해. 남들은 나한테 얘기를 했지, 일곱 평에 드라이브스 한다 그래서. 하지만 난 한다고 했고. 와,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꼬치 줄 테니까 팔아달라고요? 팬분들, 제가 부동산에 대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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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지 마. 지금 팬분들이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가. 근데 이제 뭐가 들어오든 일단은 동네에선 이득은 진짜 이득이야. 근데 이제 나는 여기에 큰 게 들어서면 개이득이지. 어머나. 헛소리 하는 거 보니 자영업이 이렇게 힘든 거구나. 아니 여러분들, 팬분들, 우와, 형님 왜 큰일 났어요, 형님?
윽박씨 큰일 났어.
우리 여주 형님.
여기 스법 입점 건의 들어갔대 유유.
예?
아, 스타벅스 담당자가 형님 땅에 왔다 갔어요? 와. 아, 일단은 조금 어질어질한데 어, 위기는 또 기회고, 동네에 스타벅스 생기면 좋지. 좋은데 나한테는 안 좋아. 어, 나한테는 안 좋아. 와, 머리가 좀 아프네.
오빠가 우리 지역 스타벅스 생기니깐 사람들 넘쳐나. 아이디어 더 써야 할 것 같아.
와, 나 이제 다음 달에 오픈하는데. 엄마! 여기 바로 백 미터에 사천팔백 평 넘는 땅에 그 스타벅스 매니저 있지? 스타벅스 논의 계속 하고 있대 지금. 우리 오픈도 못하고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저 이게 나라 땅이라 그랬잖아요. 나라 땅 임대받아서. 근데 유동 차량이 이렇게 많고 동네에 점점점 건물이 들어서면 저 나라 땅 빌려 쓰는 거니까 이거 뺏기거든요. 이거 뺏기고 여기가 이제 걸어 다닐 수 있게 인도가 만들어져요. 인도. 지금 이쪽에는 인도가 있고 근데 여기는 없거든요. 그러면 나 이제 잣된 거거든요. 잠깐만, 일단 커피 하나 만들어서 바로 가보자고. 형님한테, 땅 주인 형님한테. 누가 오셨네. 아, 아 삼촌이시구나. 삼촌 안녕하세요. 삼촌, 여기 바로 앞에 사천팔백 평 좀 넘는 땅 알죠? 여기 중간에. 근데 여기에 스타벅스 매니저분들 왔다 갔대요 지금.
저기?
예.
그래, 그 소리가 있더라 참.
그죠? 이 삼촌도 들었네. 삼촌, 그러면 스타벅스 생기면은 삼촌밖에 없어요.
아니 여기 여기 야, 야, 내가 원래 네 팬인데 씨.
예. 그죠 삼촌? 스타벅스 긴장해라. 동네 삼촌이랑 금사면은 사람 나한테 온다. 아, 금사면 다 내 거야. 아, 삼촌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삼촌.
야, 그리고 너 내 거 촬영 안 해?
네. 아, 삼촌 거 촬영이요?
어.
또 날 한번 잡아요 삼촌.
그래.
안 되겠다. 금사면 하수구 다 뚫어요 우리. 아, 윽박이 지금 열받았어요 삼촌. 큰일 났습니다.
아예 삼촌만 믿어.
예, 알겠습니다. 삼촌 감사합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어, 아프리카 닉네임 어쩌다 여주 형님. 내려서 형님한테 얘기 좀 들어보자. 네, 커피 가져왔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 잘 마실게요.
와, 형님 언제 왔다 갔어요 형님?
뭐 며칠 전에 왔다 갔는 것 같은데 저희가 뭐 직접적으로 한 건 아니고 여기에 저희가 매물로 내놓다 보니까 부동산에서 이제 많이들 판매를 하려고 해요. 그분이 스타벅스 관계자랑 한번 다녀갔다라고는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관계자를 직접 본 건 아니고
와, 완마 윽박이 큰일 났네. 스타벅스 들어오기 전까지만 하고 문 닫자고? 아, 아니요, 저는 스타벅스 이겨볼게요. 스타벅스가 생긴다고 다 망하는 건 아니니까.
뭐 이거는 확정이 아니니까. 예, 확- 그리고 여기가 지금 원래 도로는 이쯤이에요.
네네네. 와.
그 윽박씨도 지금 점용허가 내서 쓰고 있잖아요, 나라 땅을.
예, 맞아요.
우리도 여기가 점용허가 내서 쓰고 있어요. 여기도 나라 땅인데 근데 이게 도로가 넓혀져.
아, 네?
도로가 넓혀져.
도로 넓혀진다고요 형님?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 퍼센트 확정은 아니지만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대. 여기가 개발되면 인도가 생기면 나 나라 땅 앞에 뺏긴다고. 그런 거 말 안 해주지. 근데 나 가드레일 솔직히 내가 다 박아놨는데 내, 내 돈으로.
아니 뭐 근데 보상이나 이런 거는 다 하겠죠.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예.
어, 머리가 어지럽네.
원래 부동산에서 건물을 짓잖아요. 그러면 도로 바로 옆에 접도구역에는 원래 건물을 못 짓게 됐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윽박씨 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접도구역 그 제한을 안 받아요.
좀 특이 케이스죠.
철거하거나 이런 문제는 안 생기는데
그 얘기가 나오고 있다. 확정은 아니어도. 와. 형님 잠깐, 형님 잠시만요.
그리고 우리 살길이야.
진지하게 한마디 드릴게요.
네.
혹시 가정부 필요하지 않으세요? 형님 장가 안 가셨잖아요.
이제 팔십구 년생 뱀띠 키 백육십팔 정도에서 백칠십 정도의 제 친누나인데 얼굴은 뭐, 제 얼굴에서 머리만 길어요.
예, 예.
와, 우리 친누나 얼굴이 여기 있네. 어, 일단은 저는 이제 스타벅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논의해야 될 것 같네요.
아유, 이렇게 좋은 소식은 못 주고 또 이런 소식을 전해줘서 어떡해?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백 퍼센트 완전 확정은 아닌데, 와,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다른 가게 상권은 좋지 너만 안 좋은 거지. 나 빼고 동네 다 좋은 거지 지금. 안 되겠다. 아니 스타벅스 들어와. 어, 들어와. 그럼 나는 내 카페 차리고 나는 스타벅스 가서 먹는다. 씨바. 들어와 들어와. 어, 자꾸 왔다 갔다 한다고. 예, 지금 제가 가치관에 혼란이 오네요. 어, 가치를 더 올리자. 그럼 올려보겠습니다. 뭐 만약에 진짜 백 퍼센트 들어온다 확정 나면 아유 감사합니다 하는 거고, 안 들어온다 하면 쫄았냐 이럴게. 아, 십사 평에 쫄? 이렇게. 아, 내 카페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방금 거진 오천 평 땅을 보고 내 거 보니까 와, 너무 초라하네. 어, 잠깐만. 어? 누구신가 했네. 아, 아 제가 남자친구분 맞으시죠? 형님 너무 훤칠하십니다. 아니 팬분들 누구시냐면 윽박이 세무사 과장님. 어, 세무사. 아, 세무조사 나오신 게 아니고. 자, 일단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일단 손 한번 닦을게요. 자, 네.
딸기 스무디 하나랑 그다음에 아메리카노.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세무사님, 아, 감사합니다. 세무사님, 큰일 났습니다. 뭐 스타벅스 생긴대요.
진짜요?
백, 백 퍼센트는 아닌데 여기 바로 백 미터 위에요, 세무사님. 그러면 땅 이거 조만간 팔 것 같으니까 또 전화 드릴게요. 세무적으로 야무지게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아직 세팅을 잘 안 했는데 그래도 그냥 보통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맥주 맛 나.
아, 맥주 맛이요? <laughs> 오, 많이 와주셨구나.
저 찐팬이에요.
어, 어, 찐팬이에요? 몇 살이에요?
네. 저 열한 살이요.
열한 살? 어, 우리 애기들 하나씩 아버지 어머니 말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 알았죠?
네.
빡이!
화이팅!
이야, 배운 친구들. 형님 감사합니다. 아, 맞다. 그리고 맞다, 팬분이 선물 주고 가셨어. 야, 윽박이가 제일 좋아하는, 어, 뭐야, 윽심? 어, 뭐야. 야, 정성보수. 야, 찌기네. 믹스커피 전문점. 예? 놀리시는 건가요? 오, 찌기네. 야, 윽박이 입에서 맥심이 나오네. 음, 되게 좋은데? 아, 윽박 이빨 닦는 것 같네. 카페 대박을 기원합니다. 윽박님 구독자 일단 가보자 올림. 와, 일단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거 진짜 이거 되게 괜찮네.